자, 그럼
저는 경호고등학교 왔습니다.
네. 자, 그러면은 경호고부터 시작해가지고 쭉 가는 거예요.
네.
그래, 다시 쭉 오는 거예요. 자, 그럼 여러분들 보실 때 어디에서 끊기는가 한번 볼게요. 네. 자, 그래, 만약에 탈락이 되면 어떻게 할까요? 탈락이 되면 어떻게 할까요? 두 사람까지 해볼까요? 세 사람까지 해볼까요? 자, 그럼 두 사람까지 세 사람까지 해보겠습니다. 왜? 아까 예원고가 세 명인가 계셨어. 그죠? 그러니까, 자, 그러면 두 번째 타자를 준비하고 계셔야 됩니다. 자, 자기 앞사람이 떨어지면 그 다음에 나와야 돼. 자, 이해 가셨어요, 여러분? 네. 칭찬 릴레이를 하는데 어디에서 끊겨버려. 끊기면 거기는 탈락되면 그 다음 타자가 나와야 된다고, 그 학교에. 그래서 계속 이어가는 거예요. 그러면 어디가 먼저? 총 9명이다. 총 9명, 그죠? 예. 자, 그러면 여기서부터 갑니다. 자, 부산경상대학교를 선택하셨어요. 부산경상대학교를 선택한 이유. 자, 부산경상대가 좋은 이유 한마디씩 돌아가겠습니다.
첫째는 교통이 좋고 좋아서.
자, 하나로 끊을게요. 교통이 좋다.
저는 인지도가 좋아서 왔습니다.
인지도가 좋았다. 부산경상대학교 인지도가 좋았다.
저는 이번에 설명회 오셨을 때 교수님이 좀 마음에 들어 탁 들었습니다.
아, 교수님의 마음에 탁 들어서 왔습니다. 자, 다시 경호고.
학교 오니까 숲도 많고 공기가 참 좋아요.
아, 공기가 참 좋아요. 자, 다시 예원고.
예, 우리 저 친구가 여기 다니고 있습니다. 선배입니다.
친구가 선배입니다. 네. 자, 다시 미용고.
예, 아까 선배님 말씀한 따라 무조건 오면 다 해준다. 그래서 왔습니다.
네, 다 해준다. 그만 믿고 왔습니다. 자, 다시 경호고 갑니다.
예, 선배님한테 훌륭한 교수님들 많다 해가지고 왔습니다.
네, 좋습니다. 자, 그 다음 미용고 갑니다. 예원고.
네, 친구 따라 강남 간다고 저도 따라왔습니다.
네, 다시 미용고.
아, 저는 우리 미용고가 너무 많이 응시를 했거든요. 그래서 그 힘을 빌어서 같이 올 수 있도록 그래서 왔습니다.
자, 점점 째칩니다. 지금. 네, 보이시죠? 자, 그 다음 또 경호고 갑니다.
예, 우리 담임 선생님이 여기 좋다고 추천해 주셔서 다 왔습니다.
아, 경호고 담임 선생님이 추천해 주셔서 박수! 자, 경호고 담임 선생님 존함이 김미연 선생님.
김미현 선생님.
기억해 주세요. 김미연 선생님. 자,
네, 저도 보니까 산책길이 너무 좋아서 마음에 듭니다.
자, 땡! 산책길을 한번 나왔기 때문에 어쩔 수 없습니다. 자, 예원 나와주세요. 두 번째. 자, 여러분 학교장님, 교수님 기억하고 계시죠? 지금 두 번 나오면 땡입니다. 예. 자, 여태 하지 않는 내용으로 부산경상대학교가 좋은 이유.